BMW 3 시리즈는 한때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프리미엄 자동차였지만 현재는 미국의 신규 관세로 인해 가격이 급등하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멕시코에서 생산된 BMW 3 시리즈는 미국, 멕시코, 캐나다 협정의 원산지 규정을 충족하지 못해 27.5%의 관세를 부과받게 되었습니다. BMW는 5월 1일까지 고객에게 추가 비용을 전가하지 않고 관세를 자체적으로 부담할 계획입니다. BMW는 미국 사우스캐롤라이나 공장에서 SUV를 생산하고 있지만 3 시리즈 생산을 이전할 공간이 부족해 대안을 모색 중입니다. 아우디 Q5를 포함한 여러 프리미엄 브랜드 자동차도 신규 관세 영향을 받고 있으며 BMW는 올해 관세로 인해 약 10억 달러의 수익 손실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수입되는 자동차에도 추가 관세가 부과되면서 포드, GM, 볼보 등 여러 자동차 제조업체가 생산 및 수입 전략을 조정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중국은 상업 우주 산업을 발전시키고 혁신을 촉진하기 위해 스페이스X와의 격차를 줄이려 하고 있습니다. 올해 최소 6개의 중국 재사용 로켓이 첫 비행을 계획하고 있으며 정부와 지방 당국은 민간 기업에 수십억 달러를 투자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서방 기술에 의존하지 않는 독립적인 우주 산업을 구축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해왔습니다. 시진핑 주석은 민간 부문의 경쟁력을 강조하며 이를 우주 산업에도 적용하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중국의 민간 우주 기업들은 여전히 국영 기업과의 경쟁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2030년까지 스페이스X를 따라잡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위성통신망 구축에도 나서며 말레이시아, 카자흐스탄, 브라질 등과 계약을 체결해 글로벌 시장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레너드 가렌트는 MIT에서 노화 연구를 집중하며 시르투인 유전자가 노화 조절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2014년 엘리시움 헬스를 공동 창립하여 시르투인을 활성화하는 보충제를 개발하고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부 과학자들과 전 제자들은 시르투인의 효과에 대한 강력한 증거가 부족하다며 그의 이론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노화 연구가 상업적으로 성장하며 수십억 달러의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지만 관련 보충제의 장기적 안전성과 효과는 여전히 논란의 대상입니다. FDA는 일부 보충제 성분이 의약품으로 연구 중이라며 판매 제한을 검토하고 있으며 이에 대한 법적 논쟁이 진행 중입니다. 가렌트는 노화 연구가 더욱 발전할 것이며 시르투인의 역할이 점점 더 입증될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1963년 존 F. 케네디 대통령 암살 이후 FBI는 CIA에서 받은 사진을 오스왈드의 어머니에게 보여주며 수사를 진행했고 이는 CIA의 정보 은폐 시도를 드러냈습니다. 새로 공개된 문서에 따르면 CIA는 오스왈드를 멕시코시티에서 감시하고 있었으며 쿠바 및 소련 대사관에 대한 대규모 감시 작전을 벌이고 있었습니다. CIA는 케네디 암살 조사관들에게 해외 작전과 관련된 정보를 숨기려 했지만 점차 정보가 공개되면서 정부가 암살에 개입했을 가능성에 대한 의혹이 커졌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남아있던 JFK 암살 문서를 공개하라고 명령했으며 이는 deep state 개념과 연결되어 정치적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문서에는 CIA가 쿠바 정권 전복을 시도하고 마피아를 동원해 피델 카스트로 암살을 계획했던 정황이 포함되어 있어 정부에 대한 불신을 더욱 증폭시켰습니다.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은 경제 불안으로 인한 대중의 불만을 해소하기 위해 50만 명 이상의 하급 공무원을 부패 혐의로 단속하는 전국적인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단속은 공공계약 리베이트, 의료 서비스 뇌물 등 서민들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부패를 겨냥하며 2024년 한 해 동안 53만 명이 징계를 받고 16,000명이 기소되었습니다. 공산당 중앙기율검사위원회는 이번 부패 척결이 당의 통치 정당성을 유지하는 핵심 과제라며 앞으로 2년간 지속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시진핑은 부패 단속을 통해 권력을 더욱 강화하고 있지만 지속적인 숙청에도 불구하고 부패가 만연하다는 점이 여전히 문제로 지적됩니다. 중국 정부는 단속 성과를 공식 발표와 다큐멘터리 등을 통해 홍보하며 이를 통해 국민들에게 더 큰 만족감과 안정감을 제공하려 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트럼프 2기 정부의 강력한 무역 압박에 대응하기 위해 일본의 80년대 수출 제한 전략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1980년대 미국의 고율 관세를 피하기 위해 자동차 수출을 자발적으로 제한하는 조치를 취한 바 있습니다. 중국은 미국과의 무역 갈등을 완화하기 위해 전기차 및 배터리 등 특정 품목의 수출을 제한하는 방안을 고려 중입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이미 중국산 제품에 20%의 추가 관세를 부과했으며 양국 간 공식적인 협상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일본은 수출 제한 이후 자동차 가격을 인상하고 현지 생산을 확대하여 산업 구조를 고도화하는 효과를 얻었습니다. 중국도 유사한 전략을 통해 미국과의 협상을 유리하게 이끌고 산업 경쟁력을 강화하려는 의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테슬라 주가는 올해 40% 이상 급락하며 약 5,360억 달러의 시장 가치를 상실했습니다. 일부 투자자들은 일론 머스크의 정치적 행보와 정부 내 역할에 대한 반감으로 주식을 매도하고 있습니다. 머스크가 테슬라 경영보다 정부 업무에 집중하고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최근 사이버트럭 대량 리콜 및 판매 감소 등 비즈니스적 도전 과제에도 직면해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테슬라를 지지하고 있지만 일부 소비자들은 브랜드 이미지가 훼손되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여전히 일부 투자자들은 주가 반등을 기대하며 테슬라 주식을 매수하고 있습니다. 독일 의회는 총 1조 유로에 달하는 민간 및 국방 투자 계획을 승인했습니다. 경제학자들은 이 지출이 경제 성장에 도움이 되려면 세제 개혁과 노동시장 개혁이 필요하다고 경고했습니다. 이번 계획은 독일이 유럽 방위를 강화하고 미국에 대한 군사적 의존도를 줄이기 위한 조치로 평가됩니다. 차기 총리로 예상되는 프리드리히 메르츠는 유럽 협력 강화를 최우선 과제로 삼겠다고 밝혔습니다. 독일 정부는 국방뿐만 아니라 인프라, 디지털화, 기후변화 대응에도 5천억 유로를 투자할 예정입니다. 전문가들은 이 지출이 효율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재정 부담 증가와 인플레이션 위험을 초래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독일 의회는 총 1조 유로에 달하는 민간 및 국방 투자 계획을 승인했습니다. 경제학자들은 이 지출이 경제 성장에 도움이 되려면 세제 개혁과 노동시장 개혁이 필요하다고 경고했습니다. 이번 계획은 독일이 유럽 방위를 강화하고 미국에 대한 군사적 의존도를 줄이기 위한 조치로 평가됩니다. 차기 총리로 예상되는 프리드리히 메르츠는 유럽 협력 강화를 최우선 과제로 삼겠다고 밝혔습니다. 독일 정부는 국방뿐만 아니라 인프라, 디지털화, 기후변화 대응에도 5천억 유로를 투자할 예정입니다. 전문가들은 이 지출이 효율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재정 부담 증가와 인플레이션 위험을 초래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민 당국이 비자 소지자와 관광객에 대한 심사를 더욱 엄격하게 하고 있으며 경미한 문제로 장기간 구금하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독일 국적의 영주권자가 신문 도중 병원으로 이송되었으며 한 관광객은 수갑과 족쇄를 차고 구금되었습니다. 과거에는 서류 보완을 요구하거나 추방 절차를 밟는 경우가 많았으나 이제는 보다 적극적으로 구금하는 추세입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극단적 심사 정책이 이러한 변화의 원인으로 지목되며 외국인 입국 제한 강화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일부 대학과 기업들은 직원과 학생들에게 해외여행을 자제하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또한 비자 신청 시 소셜미디어 계정 제출이 의무화되고 공항에서 개인 휴대전화 검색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AI 칩 시장에서 여전히 강력한 입지를 유지하고 있지만 시장의 높은 기대치와 경제적 불확실성으로 인해 주가가 하락했습니다. 최근 GTC 컨퍼런스에서 CEO 젠센 황은 새로운 블랙웰 울트라 및 베라 루빈 칩을 발표했으나 주가는 여전히 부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기술 경쟁이 심화되는 가운데 중국의 딥시크가 엔비디아 GPU의 필요성을 감소시킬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었습니다. 그러나 엔비디아 CEO 젠센 황은 딥시크의 기술이 오히려 더 강력한 컴퓨팅 능력을 요구한다고 주장하며 엔비디아의 우위를 강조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엔비디아가 여전히 경쟁사 대비 8년 이상의 기술적 격차를 유지하고 있으며 강력한 재정적 기반을 갖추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하지만 작년과 같은 급격한 성장세를 이어가기 어려울 것으로 보이며 기대치 관리가 엔비디아의 최대 과제가 될 전망입니다. 다보스 세계경제포럼에서 유럽 경제에 대한 비관적인 전망이 나왔지만 최근 유럽 증시는 상승하고 미국 시장은 조정을 받았습니다. 미국 연준은 경제성장률 전망을 하향 조정했으며 트럼프 대통령의 무역 정책이 경기 둔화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유럽 중앙은행은 금리를 인하하며 경제를 부양하고 있으며 독일은 국방 지출 확대를 위해 부채 제한 규정을 완화했습니다. 유럽연합 집행위원회는 국방 분야에 대한 재정 지출을 확대하려 하고 있으며 이는 경제 성장의 촉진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대러시아 접근과 나토에 대한 애매한 태도가 유럽 국가들로 하여금 방위산업 투자와 경제개혁을 가속화하게 만들었습니다.
유럽과 중국이 경제 성장 전략을 강화하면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미국의 무역 적자를 줄이는 결과를 가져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우주 비행사 베리 윌모어와 수니타 윌리엄스가 9개월 이상 국제우주정거장에 머문 후 지구로 귀환했습니다. 원래 8일간의 임무였으나 보잉이 개발한 스타라이너 우주선의 추진 시스템 문제로 인해 귀환 일정이 연기되었습니다. 결국 나사는 안전 문제를 고려하여 두 사람을 정기 승무원 교대 일정에 포함시켜 2025년 초 귀환하도록 결정했습니다. 이들은 ISS에서 연구 프로젝트와 유지보수를 수행하며 우주에서 추수감사절, 크리스마스, 새해 및 생일을 보냈습니다. 귀환 과정에서 일론 머스크와 나사 간의 정치적 논란이 있었으나 나사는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했다고 밝혔습니다. 두 사람은 스페이스X 우주선을 이용해 플로리다 근해에 착륙했으며 이후 건강검진을 위해 휴스턴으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푸틴 대통령과의 전화통화에서 한 달 동안 우크라이나 에너지 시설 공격을 중단하기로 합의했지만 푸틴은 전면적 휴전에는 동의하지 않았습니다. 푸틴은 우크라이나가 군사동원을 중단하고 재무장을 하지 말아야 한다는 추가 조건을 제시하며 협상을 지연시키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푸틴과의 대화를 긍정적으로 평가하며 궁극적으로 평화협상을 성사시킬 것이라고 주장했지만 러시아는 여전히 공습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 대통령은 러시아가 여전히 전면적인 공격을 준비하고 있다며 푸틴의 의도를 비판했습니다. 푸틴은 우크라이나 문제를 넘어 미국과의 협력을 강화하려 하며 이를 통해 국제사회에서의 러시아의 입지를 회복하려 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트럼프가 러시아와의 관계 개선을 원하면서도 우크라이나와의 협상을 진행해야 하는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최근 몇 주 동안 비자 및 영주권 소지자에 대한 강력한 이민 단속이 시행되면서 불안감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이민 단속을 주요 정책으로 내세우며 일부 사례에서는 비자 및 영주권 소지자를 구금 후 법원 판결까지 석방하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콜롬비아 대학의 친팔레스타인 시위에 참여한 영주권자 마흐무드 칼릴의 체포가 대학가에서 큰 우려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정부는 특정 국가를 대상으로 새로운 여행금지 조치를 도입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 조치에는 중동 및 무슬림 다수 국가들이 포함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미국 시민권자는 해외여행 후 입국 시 일부 검사를 받을 수 있지만 합법적으로 시민권을 취득한 경우 입국이 거부되지 않습니다. 이민자들은 법적 권리를 가지고 있으며 체포될 경우 변호사를 요청할 권리와 법원의 영장 없이는 문을 열지 않을 권리가 있습니다. 대만 국방부는 미국의 지원이 대만 안보에 필수적이며 특히 정보, 정찰, 장거리 정밀 타격 능력 강화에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국방보고서는 미국과의 군사협력을 독립된 섹션으로 다루었으며 이는 양국 협력의 중요성이 더욱 커졌음을 시사합니다. 중국은 대만을 자국 영토로 간주하며 군사훈련을 지속하고 있으며 최근에는 전투기와 드론, 해군 함정을 대만 인근에 배치했습니다. 대만은 중국의 침공이 해상, 공중, 사이버 공격 등 다양한 방식으로 이루어질 수 있다고 예상하며 미국과의 협력이 억제 전략의 핵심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그 측근들의 대만 관련 발언으로 인해 미국의 개입 여부에 대한 불확실성이 증가하면서 대만 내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미국은 공식적인 외교 관계는 없지만 대만의 가장 중요한 군사적 동맹국으로 무기 판매와 군사훈련을 통해 협력을 계속 확대하고 있습니다.
중국 시진핑 주석은 홍콩 기업이 파나마 운하 항구를 미국 주도 그룹에 매각하려는 계획에 대해 사전 승인 없이 진행되었다는 이유로 분노했습니다. 중국 정부는 이 항구 문제를 미국과의 협상 카드로 활용하려 했으나 트럼프 행정부가 이를 중국에 대한 승리로 선전하며 전략이 무산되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 거래를 미국의 영향력 회복의 상징으로 내세우며 파나마 운하를 되찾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베이징 당국은 이 거래를 저지할 방법을 검토하고 있으나 해당 자산이 중국 본토와 홍콩 외부에 있어 개입이 쉽지 않습니다. 중국 정부는 이번 거래를 비판하는 논평을 발표하며 중국 국민에 대한 배신이라고 주장했고 관련 기업의 주가는 하락했습니다. 중국은 보복을 신중히 고려하며 트럼프 행정부와의 긴장 고조를 피하려 하고 있지만 파나마와의 외교적 관계를 강화하려는 움직임도 보이고 있습니다. 파월 연준 의장은 무역 전쟁으로 인한 경제적 불확실성을 관리하면서 연준의 독립성을 유지하는 이중 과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은 2022년 정점에서 감소했지만 이민 감소와 연방 계약 축소와 같은 새로운 위험이 경제 안정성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연준은 금리를 동결한 상태에서 관세로 인한 인플레이션이 일시적인지 더 심각한 경제 문제의 신호인지 평가하고 있습니다. 일부 연준 관계자들은 금리 인하에 대한 입장을 바꾸거나 차기 의장직을 노리는 등 내부에서 정치적 긴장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정책과 법적 도전이 연준의 독립성을 약화시키고 의사결정 과정에 큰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연준은 정치적 압력과 경제적 혼란 속에서도 금리 정책을 신중하게 조정해야 하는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러시아 대통령 푸틴이 미국 대통령 트럼프와의 통화 후 우크라이나 에너지 인프라에 대한 일시적 휴전에 동의했습니다. 30일간 지속될 이 휴전은 트럼프가 러시아와의 협상에서 거둔 첫 번째 외교적 성과입니다. 흑해 해상 휴전 및 광범위한 평화 협상을 위한 추가 논의가 중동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러시아는 우크라이나가 군사 재무장 및 동원을 중단할 것을 추가적으로 요구하고 있습니다. 수요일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 175명씩의 포로 교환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아직 반응하지 않았으나 이전에 미국 측에 푸틴과의 협상에 신중할 것을 촉구한 바 있습니다. 일본 야구 선수들이 메이저리그에서 두각을 나타내면서 일본 내에서 MLB의 인기가 급상승하고 있습니다. 로스앤젤레스 다저스와 시카고 컵스의 도쿄 개막전은 일본과 미국 야구 문화의 교류를 상징하는 중요한 행사입니다. 쇼헤이 오타니를 비롯한 일본 선수들의 활약은 일본 내 MLB 시청률과 관련 산업 수익을 크게 증가시켰습니다. 일본 선수들의 성공은 1995년 노모 히데오의 MLB 진출 이후 지속적으로 발전해온 야구 시스템 덕분입니다. 최근 몇 년간 일본 출신 선수들의 MLB 진출이 가속화되면서 일본 야구 선수들의 목표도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제 일본 야구 선수들은 NPB뿐만 아니라 MLB에서도 활약하는 것을 자연스럽게 꿈꾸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화요일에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 우크라이나 전쟁 종식을 위한 대화를 나눌 계획입니다. 트럼프는 주말 동안 많은 논의가 이루어졌으며 전쟁을 끝낼 가능성이 높다고 언급했습니다. 미국과 러시아 관리들은 최근 몇 주 동안 우크라이나 문제에 대해 협의했으며 미국이 중재한 30일간의 즉각적인 휴전 제안에 푸틴이 반대했습니다. 서방 국가들은 평화협정 이후 우크라이나에 평화유지군을 파견하는 방안을 논의하고 있으나 러시아는 이를 강력히 반대하고 있습니다. 푸틴은 전투를 지속하는 것이 러시아에 유리하다고 주장하며 우크라이나 영토의 최소 18%를 유지하는 조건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트럼프와 푸틴은 2월에도 협상을 시작했으며 향후 몇 주 내에 실질적인 진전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주리주는 2022년 기호용 마리화나를 합법화한 이후 미국에서 7번째로 큰 마리화나 시장으로 성장했습니다. 낮은 세율과 업계의 규제 참여, 그리고 주변 비합법 주들과의 지리적 이점이 성공 요인으로 꼽힙니다. 미주리주는 규제 효율성을 위해 보건부를 단일 감독기관으로 지정하고 면허 발급수를 약 350개로 제한했습니다. 주의 마리화나 판매세는 6%로 비교적 낮으며 낮은 법인세율도 기업들에게 유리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주변 주에서 온 소비자들 덕분에 매출이 급증했으며 2024년 마리화나 세수는 예상보다 4배 이상 많은 2억 4,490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한때 공장으로 쓰이던 창고들이 마리화나 시설로 재활용되면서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